전국에 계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줌 박사 강국희입니다. 요즘 날씨도 무척 덥고 특히나 코로나의 그 휴전 없는 전쟁, 우리 국가 간의 전쟁은 싸우다가 어느 한쪽이 힘이 빠지면 항복할 수도 있고 쉬었다 할 수도 있고 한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전쟁은 휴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철저한 대비를 해야 되고 내 생명을 내가 보호하는 그런 여러 가지 지식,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은 오줌에 대한 여러분들의 그 부정적인 생각, 어릴 때부터 잘못 교육받은 속임수 교육, 오줌이 더럽다고 하는 그것 때문에 새로운 말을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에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생체수, 생체수. 오줌을 지금까지 생명수라고도 해왔는데, 생명수라고 하면 또 종교적인 또 그런 냄새가 나고, 그래서 전문가들끼리 우리가 의논을 해가지고 생체수를 하자, 이렇게 의논이 됐어요. 상당히 좋죠? 생체수. 과학적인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이제 오줌의 그 미네랄에 대해서 얼마나 파워가 있는지, 그래서 오줌의 파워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했습니다. 오늘도 이거하고 그거하고 관계가 있는데, 오늘은 시중에서 팔고 있는 그 음료수에 미네랄이 들어가 있는 그런 물을 하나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거하고 같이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인체에 이 플라스마 생체수라고 얘기를 했는데, 플라스마 생체수. 플라스마라는 것은 혈장, 혈청, 그걸 플라스마라고 합니다. 그래서 플라스마, 생체수라는 것은 이제 여기 태아의 양수, 엄마의 모유, 그 다음에 성인이 됐을 때 오줌, 이거를 3대 생명수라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봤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이거를 생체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생체수. 태아는 3개월이 되면 양수를 오줌을 눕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양수라는 것은 중력이 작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태아가 아주 편안하게 물속에서 수영도 하고 파도 소리 들으면서 손가락, 발가락을 장난을 하면서 성장을 하고 10달 동안 양수 속에서 자랍니다. 그리고 이제 태어나면은 이제 모유를 먹죠. 이 모유, 양수 모유는 어머니의 체액에서 나오는 생체수입니다. 생체수.
그 다음에 이제 성인이 되면은 자기 몸에서 이 생체수를 만들어요. 그래서 그걸 오줌이라고도 하는데, 이 오줌을 정말 그 잘못된 그런 교육을 시켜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자기 오줌을 아주 더럽다, 자기 몸이 생식기가 더러워졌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어릴 때부터 잘못 세뇌가 돼가지고 평생 그 속에서 갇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생체수라는 새로운 용어로 소개를 드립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현대 의료 체계가 너무나 참 무기력하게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와서 이 생체수에 대한 연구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플라스마 혈장, 2015년도에 에볼라 바이러스, 그 다음에 이제 메르스 이런 것들이 한참 그 유행을 할 때 TV조선에서 혈장 치료법에 대한 소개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금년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한참일 때 5월 16일 날 보도된 건데, 홍콩대학 교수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완치가 된 그 환자의 오줌을 받아가지고 혈장을 뽑아서 지금 감염이 된 코로나 환자한테 주입을 했더니 바이러스가 99% 완전히 다 사멸하더라. 이런 걸 임상적으로 확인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 우리는 당연하게 알고 있잖아요. 아, 그렇게 어렵게 뭐 연구하고 그러냐. 오줌 마시면 되는 거를, 이렇게 우리는 다 알고 이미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혈장이라는 것은 영어로 플라스마인데, 그래서 오줌하고 혈장이 이렇게 오줌으로 섬에 나와서 나오는 거니까 결국 플라스마 생체수다, 이렇게 새로운 용어로 말을 만들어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내 몸에서 만들어내는 자가 면역 백신입니다. 내 몸에서 실시간으로 만들어내는 백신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가 밖에 가서 코로나에 걸렸다. 그러면 내 면역 세포들이 여기 열심히 싸운단 말이에요. 그러면 싸우는 그 순간에 이 면역 세포들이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서 항체를 막 총을 쏘아내. 그럼 그것이 항체가 이 혈장으로 들어가고, 또 혈장에 들어가 있던 그 항체가 또 오줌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오줌을 마시면은 면역이 좋아지고 감기에서 이런 것도 잘 안 걸립니다. 그래서 자가 면역 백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코로나 때문에 혈장에 대한 연구가 관심을 끄니까 여기에 금년에 4월 달에 또 이런 연구 논문이 발표가 됐어요. 코로나19의 새로운 플라즈마 치료법 연구.
이게 사실 새로운 연구도 아니에요. 우리 인류의 역사를 통해서 볼 때 수천 년, 수만 년 전부터 이 오줌은 건강의학으로 이렇게 쭉 우리 그 선조들이 활용하던 겁니다. 우리 조선시대도 임금님이 아이들을 데려다가 이렇게 동병군이라는 그런 숙소를 만들어 놓고 어린아이들이 오줌을 받아서 마시고 그러면서 건강관리를 했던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혈액을 뽑아가지고 원심분리를 하면은 무거운 것은 밑으로 가라앉고 적혈구 같은 거, 그 다음에 요 위에는 노란 물이 이렇게 고입니다. 이것을 혈장, 플라스마라고 하고 또 혈청이라고도 합니다. 요 혈청 안에는 또 혈소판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플라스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와서 이제 여러 가지 그 병들이 많이 생기고 건강이 안 좋은 여러 가지 원인들 중에 이 미네랄이 부족해서 생기는 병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필수 6가지 미네랄을 하면은 나트륨, 칼슘, 칼륨, 마그네슘, 염소, 인, 이렇게 6가지인데 이 외에도 최근에는 16가지를 이렇게 더 추가해가지고 필수 미네랄이다, 우리 몸에 꼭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고, 또 이제 최근에 연구가 점점 진행되다 보니까 그거 가지고도 부족하다, 필수 미네랄이 30종이다 또는 뭐 100가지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학교에 다닐 때 그 교과서에 보면은 원소 주기율표라는 게 있죠. 전 우주의 모든 물질의 기본이 되는 그 원소 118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탄소, 수소, 질소, 산소는 유기화합물에 쓰이기 때문에 그건 제외하고, 요 네 가지를 제외하고 나머지 114개를 미네랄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미네랄 중에는 우리 몸에 해로운 것들도 있고 또 좋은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많은 그 미네랄 중에 우리가 매일 섭취해야 될 그 종류와 그 양이 얼마나 되느냐. 한국영양학회에서 우리 한국 사람이 매일 섭취해야 될 권장량 미네랄을 정해놓은 게 있습니다. 칼슘, 인, 나트륨, 염소, 칼륨, 마그네슘. 900, 1200, 1500, 2300, 3500, 엄청나게 많은 양이죠. 이렇게 많은 종류도 많고 이렇게 많은 양을 일일이 계산해서 우리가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우리가 식사하는 그런 여러 가지 종류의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자기들이 그 가정에서나 혹은 밖에서나 자기 몸 컨디션이 좋다면은 이런 것이 다 고르게 들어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줌에 알고 보니까 이렇게 많은 미네랄들이 이렇게 함유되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미국의 논문에서 이렇게 찾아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하루에 2mg, 12,000, 18,000, 1,000, 3,000 엄청나게 많은 양들이 오줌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먹으면 피로가 없어지고 염증이 없어지고 감기에서 암까지 건강을 이렇게 유지시켜 줍니다. 면역이 좋아지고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 오줌의 파워에 대해서 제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오줌에 얼마나 그 미네랄이 들어있는지 그 파워를 전기가 통하는 걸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오늘은 한 가지 더 추가를 해서요. 마트에 보니까 여러 가지 그런 그 마시는 물이 있는데 그 물에다가 미네랄을 첨가를 해가지고 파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하나를 구해서 왔는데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 집의 수돗물인데 과연 이 전기 전등이 켜지는지 안 켜는지 뭐 지난 시간에도 해봤는데 안 켜졌죠. 예, 약간 들어오는데 뭐 아마 철분이 조금 들어있기는 하는 모양입니다. 안 들어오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금방 받은 오줌입니다. 내 오줌인데, 자, 불이 얼마나 파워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이, 엄청 세죠? 그래서 이런 파워가 굉장히 강력한 오줌을 마시면, 이게 생채수입니다. 생채수를 마시면 남자들은 정력이 좋아지고 여성들은 갱년기가 없어지고 피부가 깨끗해지고 살이 빠지고 노화가 지연되고 감기에서 암까지 바이러스를 이겨내는 그런 힘이 생기고, 이것은 전부 면역력을 좋게 해서 우리 건강을 지탱해 줍니다. 그래서 이 생채수를 자가 면역 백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중에서 파는 그 물이 있는데, 보니까 이런 물이에요. 요게 사랑해라는 이런 표시를 해놨는데 상표 같답니다. 여기 보니까 세 가지 미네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파워가 있는지 한번 오줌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세지요? 이거 무기물이 들어가 있으니까, 미네랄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전기가 잘 흐르게 됩니다. 우리 몸에 전기가 잘 흘러야 됩니다. 몸이 차가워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따뜻해져야 따뜻해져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제품이 상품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용하시기에 아주 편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이제 이야기를 우리 귀염둥이도 이제 알아들었는지 아주 자기 건강을 위해서 이놈도 잘합니다. 한번 보세요. 예. 잘하죠? 모범생입니다. <laughs> 이것으로서 오늘 말씀을 소개 끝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